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타이어 프로 방학점에서 어 제가 여기 단골인데요. 예, 제 티구안 앞뒤 타이어 위치 교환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여기는 타이어 프로 방학점이 되겠습니다. 자, 제 티구안 차량의 에, 앞뒤 타이어 위치 교환을 좀 하러 왔습니다. 뒤에가 이제 조금 남아 있고요. 예, 많이 남아 있고 뒤에는, 그 다음에 앞에는 좀 덜 남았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이제 점검을 한 결과 앞뒤 타이어를 좀 바꿔서 좀 요렇게 좀 운행을 좀 더 하다가 새 타이어로 바꿀 예정입니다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중부양 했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타이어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. 자, 앞뒤 타이어를 바꾸겠다라는 것이죠. 자, 위치 교환을 한번 해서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아쉬운 게 여기 흠집이 발생을 해버렸습니다. 여기가 제 이제 단골 우리 타이어 가게인데, 제가 폭스바겐 티구, 어, 저 티구안 타기 전에 골프 흰색 탈 때부터 제가 여기 거래를 했었는데, 지금 왜 갑자기 이런 걸 다 드러내냐면요, 이 락키라는 게 있어야지 이 그 요거를 열 수 있다고 그러거든요.
통신이
예, 락키를 발견해라.
여기.
아, 아, 한번 우리 예, 예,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주시죠.
저게 있어. 휠 훔쳐가지 말라고 특수 볼트가 하나 들어가 있어.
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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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있어야지 이걸, 이게, 이걸 풀 수 있다는 거죠. 이거, 이거. 아, 예, 좋습니다. 자, 예, 이게 좀 불편한 게 있네요.
이게 불편해. <laughs> 왜 뜨지 말지 그냥 밑에서 하지 이거.
네?
그냥 밑에서 하지 그냥. 끼기 힘들잖아.
아니, 그게 더 힘들어서요.
힘들어.
예.
문안 닫겠는데?
어, 그렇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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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문 안 닫겠다. 키가 들어가고.
어, 네. 아주 키 큰 또 우리 기사님이 조금 바꿀 때가 좀 지나서 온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바꿨으면 되는데 뒤에는 좀 많이 남았다 그러고 앞에는 많이 좀 더 달아버렸네요. 제가 그, 네. 아, 저게 있어야지 도난 방지 되는 그런 락키가 있나 봅니다. 바로 요겁니다. 요거, 요거. 요거. 좋습니다.
네. 바퀴 뺀 모습은 또 제가 처음 봅니다. 네. 이게 대각선으로 교환합니까? 아니면 바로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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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자로 하죠.
아, X자로요.
X자로.
X자로.
네. 자, 위치 교환을 할 때는 이게 저쪽으로 갑니다. 네, 좋습니다. 자, X자 대각선으로 가게 됩니다. 좋습니다. 네.